짐승.
짐승! 짐승! 짐승도 타, 틀린 말은 아니니까요. 네. 짐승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정답입니다.
오! 오!
오. 인싸! 인싸!
부린다.
부린다! 정답입니다.
오!
오, 한번 꽈놨어요, 지금.
오.
네,
오.
그러니까 이제 스팟이, 그쵸?
음, 음.
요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돼요. 혼자만 즐거우면 안 돼, 강사가. 어떤 분은 막 너무 어렵게 해가지고 모르시겠죠? 막 <laughs> 아무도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아이고 모르겠다 막 포기를 해버리면 이제 그러면 이제 그건 좀 실패한 스팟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르겠다, 맞아. 어.
그래서 강사 혼자 즐거우면 안 되고 같이 즐거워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거예요. 네, 자, 스팟은 애드립으로 하지 않아요.
음.
사전 준비에 의해서 시간을 철저하게 계산해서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좋은 스팟도 재미만 있고 끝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음.
이것을 연결시킬 수 있어야 돼요. 아, 그래. 그러면서 일 등이니까. 공부 잘하는 애들은 좀 그렇더라 하면서 긍정적으로 봐요. 그런데 반대로 상사, 와이프.
사.
<laughs> 그 처음에 모를 때 인사를 했던 그분이 강의장에서 만나잖아요. 엄청난 조력자가 돼요.
네.
내적 친밀감이 생기시나 봐요. 그래서 되게 잘 끄덕끄덕이세요, 강의 때. 그러니까 느끼는 거예요. 이거 너무 많이 쓴 거 아닌가? 약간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청중은 항상 새로운 사람이지만 저는 그 강의 교환을 이제 맨날 보다 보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막 또 새롭게 막 하고 하는데 그 시간이 참 힘든 것 같아요.
음. 맨날
정말 한 장을 못 만들 때가 있어요. 하루 동안. 계속 컴퓨터 앞에 있는데 그럴 때는 정말 어떤 분들이 가장 존경스럽냐면 작가분들이 그렇게 존경스럽더라고요. 와, 그렇게 드라마를 재밌게 쓰시는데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시고 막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다 쓰고 싶은 거예요. 이 자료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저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이 시간에 다 넣고 싶어서 자료를 막 너무 방대하게 막 넣다 보니까 메시지는 없고 자료만 많은 거예요. 볼거리는 많으나 남는 게 없는 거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소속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스피크는 소통이다?
통이다. 스피치. 예.
스피 어,
넘어가야 돼. 깡깡깡 희망.
그래도 나도 간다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내가 이 질문을 던지면 이런 이런 답이 나올 거야. 그럼 이때는 내가 이렇게 추가 질문을 던져서 이렇게 이어갈 거야 라는 스크립트가 여러분 있어야 여러분의 수업 시간을 장악할 수가 있어요.
음.
여기서 장악은 나 혼자 다 한다는 게 아니라 시간을 배분해서 잘 이끌어갈 수 있다는 의미예요.
음.
네, 내가 혼자 파악하기 어렵다면 담당자분한테 질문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음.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연령대는 어떠세요?
아.
어떤 교육을 들어보셨어요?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셔야 여러분이 가셔서 당황하지 않아요.
음.
그다음에 어, 조금 용어가 어려웠을 수도 있고 질문 자체를 이해를 못했을 수도 있으니 질문을 조금 쉽게 바꿔보시고 그 다음에 청중이 대답을 했는데 어라?
아.
내가 생각한 일 안, 이 안, 삼 안에 없는 다른 답을 대답한 거예요. 전혀 그럴 수 있잖아요.
어.
그럴 때는 보통 또 당황하시니까 본인이 했던 답을 그냥 말씀하시거나 대답을 했는데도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시는데 어떤 이상한 대답도 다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아. 음.
그래서 아, 그러실 수도 있겠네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왜냐면 사람의 생각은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수용하는 자세를 취해주시고,
있으실까요?
자, 이것도 주의해야 되는데요.
있으실까요?
혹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실까요? 아마 없을 거란 생각에 던지셨을 거예요. 근데 꼭 이렇게 시간이 없을 때 손을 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발동이 늦게 걸려.
근데요, 막 이러면 그럼 주변 사람들도 막 그 사람 째려보고 강사도 막 마음이 급하고 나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질문을 던지려면 충분히 시간이 있을 때 던지셔야 되는 거죠.
어, 그래. 응. 시간이 있을 때.
정보가 많다 보니까 조금 잘못된 정보를 맹신하시는 분, 확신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이제 그것을 와, 선생님 완전 잘못 알고 계신데요, 막 이렇게 한다거나 아닌데 그거 아닌데 막 이렇게 하면 많은 청중 앞에서 그분은 굉장히 민망하고, 그죠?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감정이 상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또 만나야 될 사람이라면 정말 큰일이고, 그죠? 또 만나지 않더라도 그것은 사실은 감정이 상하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주의해야 될 말이 이런 것들이에요. 싸우자는 거예요.
어,
한번 싸워보자. 네. 이거 말할 때 그렇게 친절하게 말 안 해요. 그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이렇게 보통.
어, 맞아.
그 누가 그러던가요? 막 턱이 나와, 턱이. 네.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게 맞았던 틀렸던 간에 사람들 앞에서 나를 강사가 틀렸다고 말을 해? 나 인정하기 싫어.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누가 말했으면 어쩔 건데요. 이렇게 나와요, 이제. 진짜 그래요. 네. 내가 아는 유튜버가 그러던데? 막 이래요. 그 유튜버 막 서울대 나왔는데? 막 이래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그 사람이랑 싸울 거 아니잖아요.
밀려. 어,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 이제 다소, 어, 상황이 나빠질 수 있으니 이럴 때 인정 수용의 화법을 써주셔야 돼요. 사람은 어디선가 그렇게 들었겠죠. 그렇게 알고 있는 거, 그렇게 이해하는 거니까 그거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어, 음,
그러나 다만 이 부분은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하고 뒤에 알려주시면 그 사람도 알아요.
음, 음,
아, 내가 이거 잘못 알고 있었구나.
음.
근데 기분 안 나쁘게 사람들 앞에서 무안 안 주고 말해줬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래 세 가지를 잘 활용해 보시면 좋아요.
아, 음,
강의를 하시다 보면 그분들도 나름대로 배우고 나름대로 경험이 있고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말이 터지면 수업을 본인들이 다 해버려요. <laughs> 그런 경험 있으시죠?
네.
수업 시간은 한정적인데 마이크를 들든지 뭐 어쨌든 말을 한번 시작하시면 막 말이 많으시고 그다음에 본인의 의견을 막 이렇게 개진하시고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이의 강사.
그럴 때도 우리 강사들이 자, 선생님 나중에 하시고 뭐 이러면 안 되고, 그죠?
어, 어,
왜냐면 민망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좀 여운이 남고, 그죠? 오늘 뭐 했는지 기억이 나고 이런 강의를 해야 되겠죠. 내 강의한 훌륭하다고 해서 그게 영원하지 않잖아요.
네.
늘 업그레이드 하셔야 되고 내가 가진 정보가 항상 최신이지 않아요.
예, 맞아요.
요즘 워낙에 급변하는 세상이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업데이트 하시면서 좀 확인하시고 이럴 필요가 있고요.
예.
두 번 됩니다. 이랬죠. <laughs> 할 때 내가 열심히 그냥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재미없는 직업이고, 열심히 소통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얼마나 행복한 직업인가, 나는 그런 일을 하는 정말 귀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하실수록 진짜 좋은 퀄리티의 강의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스스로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laughs> 없으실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